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저녁 식사는 맛있게 드셨나요? 아, 오늘 주말 토요일 하루를 마감 짓는 삼성전자 주가 전망 시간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아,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삼성전자 소식으로 하루를 재밌고 보람차고 알차게 좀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도 주말 토요일인데 어떻게 좀 잘 보내셨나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어제 우리가 아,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바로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 네, 실적 발표를 좀 했었죠. 그래서 이 실적 발표가 이제 호실적을 좀 나오면서 역대급 이제 세 번째 실적이 좀 나오면서 아, 그에 따라 이제 상응하는 증시의 흐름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아, 보통주와 우선주 어, 이제 갑작스러운 폭등장이 좀 보여주면서 칠만 팔천삼백 원에 좀 마감을 지었고요. 아, 그리고 우선주도 칠만 천사백 원에 마감을 지으면서 증시의 견조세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과연 이 흐름세가 지속적으로 이제 이 금주, 네, 이제 금주죠. 일월 십일 날 아, 증시가 좀 이어질 텐데 과연 상승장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좀 이제 하락장으로 눌러 앉을지 이에 따른 이제 전망치를 좀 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고요. 아, 그리고 오늘 주말 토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에는 어떠한 이슈가 있었는지 세 가지 소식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어, 제가 이제 네이버 카페도 좀 운영을 하고 있죠. 삼전불패 하시분들. 그래서 네이버 카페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밑에 어, 보시면 댓글 라인이 있습니다. 네, 이 댓글 라인에 이제 클릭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이 부분에 이제 실제로 클릭을 누르시면은 어, 이러한 화면이 뜨게 됩니다. 아, 벌써 천칠백 명 넘게 가입을 해주시고 있고요. 아, 제가 삼성전자와 관련된 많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삼성전자에 대한 이슈, 그리고 또는 공시자료, 아, 그리고 이번에 이제 사 분기 이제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어, 삼성전자의 전망치에 대한 레포트도 나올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이제 자료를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영상 마지막에 제가 까먹으실까봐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아, 그리고 이제 어, 영상 끝날 때쯤에 어, 댓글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일단 이제 증시 현황 한번 좀 이제 뉴욕 증시가 우리나라 코스피에 영향을 좀 많이 주기 때문에 한번 살짝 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뉴욕의 삼 대 지수 보면은 모두 다 좀 이제 좀 지저분한, 어, 좀 이제 시장의 흐름세가 좋지 못한 흐름세를 좀 보였는데요. 일단 뉴욕의 다우산업은 영 점 영일 퍼센트 좀 하락장으로 마감을 지었고요. 그래서 증시는 이제 하락과 등하락을 보이다가 장 막판에 좀 하락장으로 이어지면서 증시 흐름세가 좀 좋지는 못했습니다. 아, 그리고 나스닥 종합도 좀 이제 증시는 초반에 좀 상승장을 하는 듯 했으나 <clears throat> 이제 좀 힘이 빠지면서 하락장으로 좀 마감을 지었고요. 에스앤피 오백도 마찬가지로 증시 흐름세가, 어, 조금은 이제 후반을 갈수록 좀 눌러 앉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등하락이 좀 심했죠. 그래서 나스닥 종합은 영 점 구육 퍼센트 하락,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사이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증시가 모두 좀 마감을 지었고요. 아, 그리고 일본, 이제 아시아 증시 같은 경우 제가 이제 영상에서도 올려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유럽 증시 같은 경우 이제 최종 마감을 지었기 때문에 좀 이제 간단하게 브리핑을 좀 해드리자면요. 아, 영국 같은 경우는 영 점 사칠 퍼센트 상승을 했으나, 어, 이제 프랑스와 독일은 영 점 사이 퍼센트 하락, 그리고 독일도 영 점 육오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증시 흐름세가 썩 좋지는 않게 흘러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뉴욕의 지수가 왜 이렇게 하락을 했느냐? 아, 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checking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요 부분은 이제 일단 이제 checking을 한 다음에 제가 이제 시장에 대한 전망치를 한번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이제 뉴욕 증시가 왜 이렇게 하락을 했냐면 일 번부터 이제 차근차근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미국의 연방준비제도 이사회라고 해서요. 그걸, 그 이 부분을 에프비알이라고 좀 불립니다. 그래서 이 에프비알의 이제 긴축 우려로 좀 이제 하락세가 좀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조기 긴축 우려가 좀 이제 지속이 되면서 미국 국채 금리가 급등을 했기 때문에, 어, 투자자들의 위험 자산 선호 심리가, 어, 좀 어느 정도 좀 이제 시-, 시-, 심리가 좀 위축이 됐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좀 매도를 했다, 아, 정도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렇기 때문에 미국 십 년물 국채 금리는 마감 무렵에 일 점 칠칠 퍼센트 이제 정도 이제 수준으로 좀 나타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이는 지난해 삼월 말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실제로 조 바이든, 어, 미국 대통령은 이 실업률을 이제 사 퍼센트대로 이제 아, 이제 아래로 좀 이제 하락한 것에 대해서, 어, 경제 회복의 역사적인 날이라고 좀 표현을 하면서요. 아, 그러면서 이제 바이든 행정부의 경제 회복에, 어, 좀 이제 힘을 히-, 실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이슈로 인해서 오늘 이제 뉴욕 증시 썩 좋지는 좀 못했고요. 아, 그러면 이제 뉴욕 지수가, 어, 기술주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브리핑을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우리나라에 영향을 많이 끼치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기초적인 이제 내용을 좀 받아보신 다음에 한번 시장 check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이제 화면에 보시다시피 마이크로소프트는 영 점 영오 퍼센트, 네, 그리고 애플은 영 점 일 퍼센트, 아, 거의 뭐 횡보장으로 좀 마감을 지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 외에 뭐 이제 대형주 종목들로 보면 이제 구글이라든지 아마존, 그리고 테슬라, 네, 테슬라가 정말 완전히 좀 이제 폭락장으로 이어졌습니다. 무려 삼 점 네, 오, 사 퍼센트 정도 빠졌네요. 네, 다음은 뭐 이제 세미, 이제요, 이제 기술주 부분은 제가 바로 뒷장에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아, 대체적으로 이제 증시 흐름세는, 어, 대형주 종목은 이제 좀 폭락장으로 이어졌으나, 어, 이제 뭐 중소형주 종목들은 상승장으로 마감을 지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다음에 이제 뉴욕 지수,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네, 기술주 좀 살펴보시면요. 어, 기술주가 좀 이제 크게 폭락장으로 이어졌습니다. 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제 미국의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그러니까 에프비알의 이제 긴축 우려로 인해서 하락세가 좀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로 인해서 이제 미국 국채 금리가 급등을 했기 때문에 자산 선호, 선호 심리가 위축이 됐기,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점 팔팔 퍼센트 증시는 완전히 조금 눌러앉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 그래서 실제로 일봉을 보셔도 증시 흐름세는, 어, 등하락을 보이다가 약간은, 어, 조금 빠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세부 종목을 좀 보시면은, 어, 총 열여섯 종목 중에 제가 대표 여덟 종목을 좀 가져왔는데요. 어, 근데 이 여덟 종목 들도 대체적으로 좀 시장의 흐름세가 썩 좋지는 못했습니다. 아, 평균 뭐 엔비디아나 에이엠디, 어, 티에스엠씨, 티에스엠씨도 지속적으로 박스권에 좀 갇혀있기 때문에 삼 퍼센트대 정도로 증시가 좀 하락장으로 이어졌고요. 아, 사실 상승한 종목이 없습니다. 그래서 증시 흐름세가 이제 기술주가 썩 좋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가 백 퍼센트의 영향을 주진 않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아, 기관들의 매도세가 요즘 좀 강하게 나타나는 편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기관들의 매도세로 인해서 증시는 어느 정도 좀 눌러앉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네, 다음은 이제, 어, 오늘 이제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에는 어떠한 이슈가 있었는지 한번 체킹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첫 번째 소식입니다. 어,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어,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세계, 어, 이제 전시회가 좀 열렸었죠. 세계 최대 아이티 전시회가 좀 열렸었는데요. 이 아이티 이제 전시회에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와 관련된 이제 정보를 지속적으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렸었죠. 아, 그래서 지금 이제 올해 이 씨이에스는 이 년 만에 오프라인으로 좀 진행이 됐고요. 그동안 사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진행이 좀 못했었죠. 아, 그러나 이제 오, 코로나십구 이제 변이 바이러스인 이제 오미크론 확산 탓에, 어, 실제로 좀 이제 불참한 기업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뭐 그래서 한 절반 정도는 이제 좀 불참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래서 지금 이제 거론되는 이제 회사들이 뭐 지엠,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그러니까 이제 구글 페이스북이라고 하죠. 그리고 에이티앤티, 뭐 이런 종목들, 이런 이제 어, 대형 회사들이 조금은 이제 미국과의 갈등도 있고, 뭐 그래서 이제 중국 기업들도 이제 대거, 어, 불참을 했기 때문에, 어, 예, 예전 이제 예년보다는 조금은 이제 환, 환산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도, 어, 참여할 기업들은 대체적으로 좀 많이 참여를 했다 정도로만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쉬움은 남긴 했지만 그래도 의미 있는, 어, 이번 전시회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씨이에스 이천이십입니다. 어, 다음에 이제 사 분기 기대치 미달인가? 아, 이제 삼성은 목표 주가가 줄 상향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목표 주가는 항상 이제 증권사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참고로 받아보셔야 되지 맹신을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이제 삼성전자는 우리나라의 시가총액 일 위이자 대장주, 네, 삼성전자인데, 아, 지금 이제 시장 이제 추정치로 좀 봤을 때, 아, 영업이익을 좀 이제 상당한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을 했지만, 아, 지금 이제 증권사에서도 오히려 목표 주가를, 어, 조금은 이제 올려 잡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장기간 발목을 잡았던 메모리 반도체 업황에 대해서 약간은 좀 이제 하락세, 네, 하락세의 끝이 좀 보여, 보였기 때문에 실적 전망치 하향 조정도 거의 끝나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기존에 이제, 이제 증권사에서 이제 목표 주가를 제시를 했을 때 평균치는 구만 칠천 원이었습니다. 어, 이 구만 칠천 원을 현재 <clears throat> 한 만 원 정도 좀 올렸기 때문에 십만 칠천 원으로 조금은 상향시켰다. 그러니까 요거 이제 금액에 이제 집중을 하기보다는 그래도 시장이 조금은 풀렸구나, 아, 정도로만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아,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소식입니다. 아, 이제 삼성에서 이제 한종희 이제 부회장이죠. 네, 이 부회장이 이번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곧 좋은 소식이 올 것입니다. 어, <coughs> 그래서 이제 엠앤에이를 좀 예고를 하면서 이재용 부회장의 향후 움직임도 좀 주목이 되고 있다라고 좀, 어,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어, 많은 관심과 집중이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조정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어, 삼성전자가 세계, 어, 최대 아이티나 가전 전시회에서도 씨이에스 이천이십이 현장에서 조만간 좋은 소식이 있을 것이라는 바로 인수합병에 대해서 거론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엠앤에이 인수합병이 좀 진행이 이제 공식적으로 진행을 한다면, 어, 저는 그때 어, 외인들이 지금 이제 수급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곤 있어요. 사실 십이월 달부터 이제 산타 랠리의 면모를 보여주면서, 어, 외인들의 수급은 늘어나곤 있긴 하지만 이 수급이 정말 무섭게 들어오면은 증시는, 어, 이제 기관이나 이제 개인, 개미 투자자들, 네, 이렇게 매도를 하는, 다 매도, 매도를 하는 이제 단타 투자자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타를 아무리 한다고 해도 외인을 잡을 수는 없습니다. 그만큼 거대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번, 어, 큰 기대를 한번 걸어볼 수 있는 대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삼전불패 여러분들, 어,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시황 체킹을 좀 해봤고요. 아, 그리고 이제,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laughs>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어, 이미 가입하신 분들은 아, 정말 감사 인사드리고요. 아직 가입 안 하신 분들은 현재 천칠백 명 정도가 있으면 무료입니다. 가입이라고 표현을 하니까 돈 드는 거 아니야? 아, 또는 리딩 아니야? 하지만 돈도 안 들고 리딩도 아닙니다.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아, 소통의 장을 만들고 많은 정보를 만-, 어, 드리기 위해서 제가 네이버 카페를 운영을 하기 때문에, 어, 많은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가입을 하는 방법은 이 영상에 대한 이제 설명란이나 또는 여기 댓글란에 제가 링크를 걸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화면을 보시다시피 제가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입니다. 네, 지금 보니까 천칠백칠십이 명분이 가입을 해주시고 있고, 네, 활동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이제 삼성전자와 관련된, 어, 이제 그리고 이제 주식 전문가분이 이제 올려드린 이제 삼성전자 시황 체킹이라든지 많은 정보를 드리려고 현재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정보를 좀 받아가셨으면 좋, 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이와 더불어 이제 미국에 대한 방금 보셨던 주식에 대한 맵도 여기서, 어, 많은 정보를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이와 더불어 이제 삼성전자에 대한, 아, 증권사 레포트도 제가 매번 이러한 식으로 좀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러한 정보를 어, 이제 쏙쏙 빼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어, 댓글로 한마디씩 이제 코멘트를 달아주시면 저에게는 정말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